일반 언론에서 보도된 기독교 관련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시월 넷째 주에 일어난 기독교 관련 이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많은 언론 보도를 기록한 이슈는 한국과 일본의 진보 성향을 가진 개신교계가 역사교과서 국정화에 반대한다는 소식이었고요. 그 다음은 기독교를 비롯한 일곱 개 종단 대표가 사형제도 폐지를 호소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일반 언론에서 세 번째로 많은 주목을 받은 이슈는 일부 개신교에서 찬성한 종교인 과세에 대한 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시면요. 한국뿐만이 아니라 일본에서도 역사교과서 국정화에 반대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는 한국과 일본의 진보 성향 개신교 단체가 일본의 집단 자위권법과 한국의 역사교과서 국정화에 반대하는 운동을 벌이는 등 각종 현안에 대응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데일리 또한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와 일본기독교협의회가 제구 차 한일교회협의회 공동협의회에서 일본의 집단자위권 문제뿐만이 아닌 한국의 국정교과서 반대 운동을 위해서도 힘을 모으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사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반대하는 측은 한 사람의 생명을 국가가 결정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의문을 품고 있고요. 사형에 대해 찬성하는 측은 범죄에 대한 강력한 경고 효과를 갖는다고 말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개신교를 포함한 일곱 개 종단 대표가 사형 제도에 반대해 공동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연합뉴스는 개신교의 엔씨씨케이와 불교, 천주교를 비롯한 일곱 개 종단의 수장들이 사형제도 폐지 특별법을 국회에서 통과시킬 것을 호소하는 공동 성명을 발표했다고 전했습니다. 뉴시스 또한 개신교의 엔씨씨케이와 천주교 등 일곱 개 종단 대표들이 법과 제도란 이름으로 인간의 생명을 박탈하는 사형을 제도적 살인으로 규정한다며 사형제도 폐지 특별법을 국회에서 반드시 통과시켜야 한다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종교인 과세 문제, 여전히 뜨거운 감자인데요. 종교인 과세를 법으로 명문화하기 위한 본격적인 입법 절차가 시작되면서 종교인들에게 세금을 걷어들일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매일경제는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정부가 종교인 과세 방식을 담아 제출한 소득세법 개정안의 조세 소위 상정을 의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이 본 기독교였습니다.
오직복음, 오직믿음, CTS.